예레미야 사십이 장에서 사십오 장. 오랫동안 갇힌 신세였던 예레미야는 자유를 얻었습니다. 바벨론의 호위 속에 거취를 정하게 된 예레미야는 편한 길보다 빈민들, 남은 자들과 함께하는 길을 택했습니다. 그러나 그다랴 총독이 암살되면서 선지자의 고난도 재개되었습니다. 암살자 무리를 제압한 새로운 지도자 요하난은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려달라며 기도를 부탁합니다. 그들은 이미 이집트행을 결정한 상태였습니다. 기도는 일종의 형식적 절차에 불과했습니다. 바벨론이 총독 그다랴의 불미스러운 죽음에 대해 책임을 묻거나 보복할까 두려웠던 무리는 안전하고 풍요로워 보이는 이집트를 선택했습니다. 그러나 그곳은 결코 안전한 땅이 아닙니다. 그들은 이집트에서 신앙도 생명도 잃게 될 것입니다. 요하난과 공동체는 답을 정해놓고 기도를 부탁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보다 부정하는 쪽을 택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거짓 선지자들의 평강 예언을 듣고자 했습니다. 예레미야는 다시금 거짓 선지자로 매도되는 고난을 겪으며 바룩과 함께 이집트로 끌려가게 됩니다. 피난처요, 낙원처럼 보인다고 꼭 그런 것은 아닙니다. 가장 안전한 곳은 어디일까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땅이 참으로 안전한 곳입니다.